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아침확언 시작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나는 용기 있다. 나는 용기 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긍정의 왕이다. 나는 긍정의 왕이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 나는 한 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한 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없는 것 다 빼고 있는 것만 가지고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없는 것 다 빼고 있는 것만 가지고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할 것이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나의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 나는 나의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가겠다. 나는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가겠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자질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다. 나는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며 충분히 용기 있다.
말씀에서 끈적거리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아침 선언으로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를 살아봅시다.